대한축구협회의 조직적 은폐가 시작됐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창립기념일을 핑계 삼아 금요일까지 휴가 즐기며 24일 국회 문체위의 현안질의 자료 요청에도 불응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기반하는 자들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이제 24일이면은 국정감사 현안 질의가 열립니다. 우리 달수형도 또 참고인으로 참석을 하게 되는데, 자, 이런 가운데 지금 국회가 홍명보 감독의 선임 과정과 축구협회 운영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들여다보겠다고 나섰지만 대한축구협회는 직원들 휴가, 향후 협상력 악화, 임원들 개인정보 등을 이유로 사실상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 예.
진종오 의원 한번 SNS 볼까요? 자, 대한축구협회의 조직적 은폐가 시작됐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창립기념일을 핑계 삼아 금요일까지 휴가 즐기며 24일 국회 문체위의 현안질의 자료 요청에도 불응하고 있습니다. 정몽규 협회장과 홍명보 감독 등 주요 관계자들이 국회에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임에도 불구하고 침묵으로 일관하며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과연 정상입니까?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물어야 할 대한축구협회, 국민을 기반하는 자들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라고 좀 강한 어조로 지금 비판을 했습니다.
음.
자료를 안 내놓는가 봐.
그러니까 뭐 궁금한 건 이제 다 그런 거겠죠.
예. 예.
원래 이 창립 곡 주간에 쉬는 게 맞냐? 예, 그게 이제 아마 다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예.
요거는 저도 좀 확인해 봤는데 예전에는 창립 기념일에 안 쉬고 무슨 기념식 같은 걸 했어요.
예.
아, 기념식! 창립 기념식.
어디 뭐 가가지고 뭐 임원들 뭐 하고 뭐 다과회 하고 뭐 이런 걸 했어.
예, 예, 예.
네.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그때 전후로 해서는 좀 쉽니다. 그 쉬는 이유가 코로나 때 축구협회가 돈이 없다는 이유로 강제 월차 연차를 쓰게 만들어.
아.
음.
그래서 자꾸 쉬어야 돼. 왜냐면 연봉을 적게 주려고 막 쉬게 해.
네.
그래서 근래에는 사실 창립기념일에 쉬긴 했어요. 요건 팩트예요. 예. 그런데 이제 봐요. 오늘이 19일이야. 목요일. 오늘이 창립기념일이 맞습니다. 19일이.
네.
아, 오늘이에요?
여러분들 그 기사 이렇게 쳐보면 옛날 그래서 19일날 뭐 행사를 했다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근래에는 어쨌든 그냥 쉬었다 기념일에.
네.
내일은 그러면 왜 쉬냐? 내일은 일단 축구협회가 얘기한 건 재량휴일이라는 걸로 쉬어요. 그러니까 꼈으니까 한 번 더 쉰다 이런 얘기라 봐요.
아, 쉬고, 사실상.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난주 사실상 금요일이라고 해야 되겠죠? 오후부터 쉬었으니까.
예.
그러면 거의 한 열흘을 쉬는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띄워줘봐요. 그래서 저는 금요일까지 휴가를 즐기며라는 문장이 있잖아. 사실 앞에야 뭐 창립 기념일인데 뭐 쉴 수도 있고 휴가 추석 꼈으니까 뭐 내일도 뭐 그래 샌드위치니까 한번 더 쉬자 이럴 수 있는데 뒤가 문제지.
자료 요청이 어쨌든 불응하면 안 되지.
네.
뭐 실컷 쉬더라도 예를 들면 그 전에 좀 뭐 준다든지 아니면 뭐 그 이후에도 어떻게 체결해가지고 지금 왜냐하면 아니 다음 주 화요일이야 벌써.
음.
화요일에 이 지금 좀 사진에 있는 정몽규 회장, 홍명보 감독, 뭐 이임생 이사 등등등등 어찌 보면 정말 이 앞으로 어떻게 행보가 걸려있는 앞으로 입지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진짜 떨어질지 낙마할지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굉장히 중차대한 일을 앞두고 그냥 그 지금 현안 질의 요청에 자료를 주지 않는다? 이게 문제지.
네, 네.
자료를 주지 않는 게 문제고 그러면 지금 결과적으로는 25일 날 지금 출근하는 거죠. 아니지.
아니지.
23일에.
네네.
23일이지. 월요일 날.
국정감사 전날.
그치?
전날.
23일에 하면 또 그러겠지. 아, 저 이제 저 휴가 연휴 끝나고 와가지고 지금 아직 정신이 없어서 또 이럴 것 같아.
네.
왜냐하면 24일 저 국회 문체위의 현안 질의가 오전 10시부터 시작입니다.
예.
그러면은 뭔가 얘 봐봐. 월요일 날 와서 바로 오전에 주지 않는 이상 검토해서 다음날 물어보기 어렵잖아.
아, 그렇네.
네.
그렇네.
만약 아니면 이를 제가 준비해서 저녁에 드리겠습니다. 저녁에 줘봐. 그러면 다음날 오전부터 해야 되는데 국회의원들이 그걸 어떻게 또 다 숙지하고 많은 정보나 이런 걸 어떻게 팩트 체크를 하나. 그러니까 사실상 뒤가 문제다. 자료 요청을 불응하고 있는 게 문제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진종오 의원이 은폐라는 단어를 쓰면서 좀 강하게 비판을 한 것 같아요.
되게 이 워딩이 조직적 은폐 시작 반드시 대가 치를 거니까 되게 좀 나를 세우는 것 같아.
네네네. 아무튼 이제 진종오 의원도 이게 자료 불응한다고 해서 이제 비판을 하고 있는 가운데 사실 연휴 때 요거 잠깐만 하고 갈까? 에이전트 폭로가 있었어.
아, 르나르.
요거 조금 전해드리면, 그러니까 한 에이전트인데 대한축구협회가 외국인 감독 선임을 포기하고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갑질 등을 하고 불투명한 행정 절차를 보였다며 협회를 강도 높게 비판을 했는데 이게 뭐 자신을 JP 스포츠그룹 대표이사로 소개한 전 피에트로라는 에이전트인데 본인의 SNS에 대한민국 축구감독 선임 과정에서 일어난 일들을 진심으로 전하고 싶다.
네네네. 음.
대한축구협회가 르나르 감독을 국가대표 선임을 위해 접촉하는 과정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 르나르 감독은 마지막까지도 대한축구협회의 답신을 기다렸다. 그런데 저는 르나르 감독에게 협회의 무례한 행태에 대해 사과해야 했던 상황을 겪으며 큰 충격받았다. 언론을 통해 르나르 감독에 대한 거짓말이 지나쳤고 그가 연봉과 거주 조건 모든 요구에 승낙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축구협회가 이를 좀 무시했다고 전했고요. 그러면서 이러한 일화를 폭로하는 것은 대한민국 축구 미래를 위함이다. 이렇게 또 강조를 하긴 했어요. 이게 지금 막 계속 논란이 되고 있더라고.
음.
이거 좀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게 사실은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좀 주장이다 보니까 뭐 100% 맞다, 뭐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네네네.
왜냐면 이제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은 어쨌든 전력강화 위원들도 사실은 르나르의 그 태도나 그런 문제가 분명히 있었다. 계속 장소를 바꾸고 그런 얘기가 또 일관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뭐 확실한 거는 뭐 시시비비를 뭐 가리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니까 요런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다.
네. 네.
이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워낙 많은 감독들이 이번 그 축구협회 정강위 전력강화위원회가 감독을 서칭할 때 들어왔잖아요.
네.
뭐 100명부터 출발했다고 하니까.
네, 네, 네.
그 감독들을 어떤 식으로든지 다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아마 페노도 그랬고 부버지도 그런 얘기를 한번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을 할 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 아, 우리가 사람을 새로 뽑아 회사에서 막 이제 서류를 제출하잖아. 그러면 어떤 회사는 거기 다 뽑을 수가 없잖아. 만약에 뭐 2명 뽑는데 200명이 지원했어. 그러면 198명이 떨어진 거잖아.
네.
그러면 좀 제대로 된 회사라고 하면은 198명에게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정말 저희 회사를 지원해줘서 감사하고 하지만 다음 기회에 정말 해야겠다. 당신 응원하겠습니다. 뭐 이런 문자를 하든지 연락이라도 한번 해주는데, 근데 좀 후진대 같은 경우는 정말 사람을 난 이렇게까지 무시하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그 이후에 그 행위나 이게 되게 좀 막대하거나 예의 없다 이 회사가 막 이런 느낌이 줄 때가 있잖아.
실제로 메일이 와, 기업들은. 네.
그때 그런 얘기 했었거든. 우리가 한번 얘기할 때 지금 이름값 있는 지도자들을 우리가 어쨌든 다 리스트에 올려놨는데 이런 식으로 내치거나 이런 식으로 정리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
맞다. 네, 네.
이 사람들도 다 자기 네트워크가 있고 다 감정들이 있는데 이러면 나중에 한국 대표팀 정말 외국인 감독 필요할 때 누가 오려고 그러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나도 이거에 그러니까 이 르나르 에이전트의 주장에 대해서야 뭐 좀 더 시시비비를 가려보긴 해야 되겠지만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후과가 벌써 나타나고 있다.
네네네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보니까 거스포에 또 얘기했잖아. 사실 너무 실망스러웠다고.
네.
너무 고통스러웠다고. 한국 대표팀에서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르나르도 그런 거고, 예를 들면 뭐 제시마시도 뭐 그렇고 뭐 물론 거기에 여러 가지 이야기는 있었다고 하지만 사실 그런 걸 잘해야 되거든.
그쵸, 네.
잘해야 돼. 아, 뽑는 사람도 잘하지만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희 대표팀에 지원해 주셔서 이번에 저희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안 됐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뭐 문자로 통보한다든지 아니면 통보도 아예 안 한다든지
아유, 그치. 기본 예의지, 그거는.
그쵸.
이러면 이제 그게 야,
예, 예.
예.
여기는 우리가 상대할 때 곳이 아닌데 이렇게 이제 돼버리는 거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에이전트 폭로도 있어서 이거는 저희가 맞다 아니다 이렇게 가리는 건 좀 그렇고 아무튼 여러 가지 이야기가 지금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가운데 대한축구협회 노조에서도 이번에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예, 예, 네네네. 네.
자, 좀 강하게 또 얘기했더라고 이거.
야, 이건 언제 한번 여러분들 뭐 길지 않으니까 시간 나실 때 한번 그냥 읽어보세요.
예.
일단 글 자체를 잘 쓴 것도 있지만 그냥 팩트 자체를 꽉꽉 눌렀어. 그리고 축구협회에 그야말로 진짜 일하는, 거기서 오랫동안 일했던 사람들이 지금 현재 집행부, 정몽규 회장, 축구협회에 대해서, 그러니까 외부, 우리가 바라보는 외부의 사람이나 팬들이 바라보는 거 말고
네.
음.
내부에서 자신들을 바라볼 때 얼마나 그동안 많은 것들을 짓눌려 왔고 이 축구협회가 실제로 우리가 외부에서 바라보는 것처럼 얼마나 정말 후진지,
네.
음.
처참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글입니다.
네.
네.
아, 일단은 여기 이제 대한축구협회 노조가 정몽규 회장이 한국 축구 위기 책임론에도 불구하고 네 번째 연임을 추구하는 행태를 비판하면서 결국 요 성명서의 핵심 요지는 결국에는 사선 불출마예요.
그렇죠.
불출마인데 그동안에 이제 노조 입장에서 회사 내 쪽의 입장에서 그동안에 막 약간 보니까 울분도 좀 있는 것 같고 막 그래요.
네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문을 다 담아왔습니다만, 성명서 전문을 담아왔습니다만 제가 조금 축약해가지고
음. 네.
네네.
예, 뭐 들으시면서 가시는 분을 위해서 자, 축구협회 노조 성명서 내고 일단은 정몽규 집행부는 이번 임기를 끝으로 협회를 떠나라 라면서 요즘 A매치 경기장에서 흔히 보는 풍경 중 하나는 정몽규 나가, 정몽규 아웃이라는 축구팬들의 성난 외침이다. 대한축구협회 노동조합은 그동안 틈나는 대로 집행부의 전횡에 대해 고발하고 꾸준히 대안을 제시했다. 지난 12년 동안 우리 조합은 때로는 공문이 필요하면 노동조합 소식지로 비판하고 대안을 제시했지만 세계의 경익기처럼 대부분 아무 반응이 없었고 최근의 헛발질은 모두가 아는 바와 같이 점점 더 심하게 됐다. 지난 9월 3일 대한축구협회 사내 게시판에 한마음 축구대회 개최 안내 공지글이 떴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지금 이 시기에 축구대회라니 제정신인가 하는 반응이었다. 축구팬과 언론의 성난 여론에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회장의 사선고지만 맹목적으로 쫓는 정몽규 집행부의 행태는 무지를 넘어 무능 그 자체다. 문체부 감사, 국회 출석 등 외부로부터의 목소리에 회장과 협회 집행부는 너무나 둔감하다. 경영 실패에 따른 재정 손해뿐 아니라 후원사 가치 하락 등 정회장 리스크로 인한 경영 참패 또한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 우리 조합도 축구팬들과 마찬가지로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정몽규 집행부는 이번 임기까지만 하고 유종의 미를 거두길 바란다. 산적한 한국 축구 개혁 과제는 차기 집행부의 몫으로 남기고 미련 없이 떠나길 바란다. 정몽규 회장의 불출마 선언이 한국 축구를 위해 위기를 수습하는 첫걸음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성명서를 남겼습니다.
네.
예.
여기 막 기억에 남는 구절들이 많은데 첫 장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 중간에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승부조작, 비리 축구인 사명과 같은 대중의 정서와 동떨어진 결정은 정 회장이 선임한 밥값 못하는 임원들과 거수기로 전락한 이사회가 그 원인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던 거. 그러니까 본질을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단순히 그냥 감독 선임 과정에서의 공정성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얼마나 지금 축구협회가 그러니까 판단을 할 때 이 판단을 못하고 있느냐. 어떤 게 중요한지 어떤 게 중요하지 않은지, 또 지금의 어떤 게 올바른지 어떤 게 올바르지 않은지 이런 자체를 판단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제가 오늘 그렇지 않아도 또 어디서 연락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미 정몽규 리더십은 축구협회 내에서 이미 붕괴 상태래요.
어허.
어.
그건 그 정몽규 리더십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정몽규 회장의 리더십이기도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노조들이 썼던 것처럼 그 주위에 있는 임원들, 뭐 이사나 부회장들 다 여기가 이미 정지 상태라는 거고, 리더십이 다 거의 문제를 지적하는 거고요.
음.
두 번째로 한번 가볼까요? 저는 여기 젊은 팀장이라는 표현이 한번 나오는데 어디더라?
저기 중간에 한번 나와요. 저는 이거 보면 여기 있다. 젊은 팀장 및 직원 몇몇만 희생양으로 내던져 놓고 정작 중요한 결정을 한 사람들은 뒤로 꼭꼭 숨는 형국. 그러니까 막 지금 축구협회 내에서 뭔가 일을 하려고 들어갔던 사람들, 뭔가 또 일을 열심히 하려고 했던 사람들, 이런 젊은 직원들, 젊은 팀장들은 정말 죽어라 일을 하고 있고 죽어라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위에서는 아무런 문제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국정감사건 막 현안질의건 그 뺑뺑이는 다 젊은 사람들이 지고 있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이 다 뭐 불려나가고 있고 책임지라면 책임지고 있고 다 하는데 위에서는 뭐 큰 문제 없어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호소하는 거예요. 호소. 우리도 죽겠다고. 예, 우리 너무 힘들다고.
네, 네.
이거 읽어보면 좀 그래요, 느낌이. 예.
아무튼 이렇게 이제 노조까지도 성명서 발표하면서 지금 이게 안 된다, 이 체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일단 뭐 현안 질의 때 뭐가 좀 나올까요?
네네네. 음.
어떻게 좀 잘 준비하고 계시죠? 뭐 지금 국회의원분들도.
이게 이번에 현안 질의가 또 끝이 아니더라고 보니까.
음.
그치, 이제 국정감,
다음 달에 국정감사는 따로 있더라고.
요거는 이제 그 약간 이제 뭐 어떤
음.
또 한 번의 빌드업?
시작하는 단계.
이거 하나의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내부에서 감사했던 게 1차 빌드업,
빌드업이고 실제.
음.
문체부가.
예, 예.
그다음에 그 문체부의 내부 감사를 토대로 한 이번 24일에 그 현안 질의가 2차 빌드업.
네, 네, 네.
그리고 그게 다음 달로 국정감사로 가면 이제 거기서 모든 것들이 다
네네네.
국정감사 이제 본판이죠, 본판.
본판이지. 그렇죠, 본판.
예, 본판.
음.
예, 아무튼 뭐 여기저기서 진짜 막 뭐 폭로글, 뭐 내부 폭로 막 지금 다양하게 막 터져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자, 일단 뭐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네. 예.
예.